네, 경북 경산의 조지연입니다. 우리 산업안전보건공단 이사장님, 네, 점심 드셨어요?
네. 네.
보건공단에서, 아니, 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주요하게 하는 업무가 근로자의 어떤 그 건강권 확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그 뭐 홈페이지에 보니까 그 CEO 인사 말씀에도 우리 그 이사장님이 참 이렇게 잘 써놓으신 것 같던데, 제가 좀 몇 가지 좀 질의를 좀 드리겠습니다. 작업 환경이 주 원인이 되어서 이렇게 암이나 질병 이렇게 발병하는 그 직업성 암이 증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처음에는 기존에 이제 시멘트 공장이라든지 그리고 탄광, 조선소 등 뭐 이런 데서 사실은 좀 국한돼서 직업성 암이 이렇게 암의 위험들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급식실 조리원이라든지 다양한 분야에서 산재 인정 범위가 넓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직업성 암으로 산재 승인을 받은 근로자가 최근 5년간 2배로 뛴 것도 잘 알고 계시죠?
예.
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석면 등 15종 물질의 일정 기간 이상 작업 환경에 노출된 근로자를 대상으로 연 1회 특수건강검진 무료로 지원하는 사업, 그게 바로 건강관리카드 제도 운영하고 계시죠?
예, 건강관리카드 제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고용노동부에서 1993년도에 위탁받아가지고 쭉 이렇게 이 업무를 공단에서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죠?
네.
이 건강관리카드를 발급받는 근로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파악하고 계십니까?
예. 건강카드 정확한 제가 숫자는 제가 외우고 있지는 못, 예.
파악해 보시고요.
어,
제가 이제 뭐 그 근로자가 뭐 몇 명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특별건강검진을 이용하는 수진율은 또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알고 계십니까?
예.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저희들이 이제 이 특수건강진단 대상되는 근로자들은 대체적으로 조금 열악한 환경에서 많이 하는데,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자기 시간을 이제 뺏어서 검진을 받아야 되는데, 그런 대한 좀, 그,
아니, 뭐 시간적인 그 요인도 물론 우리 뭐 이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열악하다 보니 그 이유가 될 수 있겠지만, 발암물질을 포괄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15종 외에 물질 외에도 이렇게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걸 포괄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유도 일면 있다고 보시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는 뭐 15종이지만은 저희들이 앞으로 WHO의 이제 국제암연구소라든지 다른 기관에서 최근에 발암 추정 물질이나 발암 가능 물질에서 인체 발암 물질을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파악해서 그것을 취급하는 사업장 이런 것들을 좀 더 파악해서 근로자수를 늘릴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계획은 이게 발암 물질만 한정하지 않고 소위 톨루엔이나 유기용제처럼 인체에 장시간에 노출된 뒤에 발병하는 것들, 그리고 퇴직 후 이후에도 어떤 질병이 나타날 수 있는 이런 것까지 좀 확대를 해서 건강카드를 좀 더,
당연히 이직 근로자에게도 제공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현재 제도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최근 이제 간호사 한 분이 이제 방사선 그 노출 가능성을 인정받아가지고 중환자실에 근무를 오래 했겠죠. 한 15년, 19년 한 5개월간 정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분이 유방암 진단을 받았단 말입니다.
네.
그런데 이분이 이제 산업재해로 판결은 됐는데 건강관리 카드 제도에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그게 바로 아까 전에 제가 지적했던 대로 1년 이상 X선 비파괴 검사 종사자에만 해당되기 때문에 이분은 해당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검사들을 못 받았겠죠, 당연히.
네, 그래서 앞으로는 그 기준을 좀 완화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데 그 이사장님 지금 취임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습니까?
취임한 지가 한 2년 한 9개월 이렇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에서 이거를 15종 물질을 규정하고 있는데 이거 언제 개정된지 아십니까? 최종적으로 언제 개정된지 아십니까?
이게 15종은 아마 2000, 이게 제도 시행은 이제 90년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그것도 모르고 어떻게 앞으로 뭘 하신다는 겁니까? 제일 마지막으로 된 게 2021년도입니다. 예? 2021년도 연말이에요. 근데 오시고 난 다음에 한 번도 여기에 대해서는 안 살펴보신 것 같은데 이사장님. 예?
예.
이거 챙겨보셔야 된다. 그리고 현재 직업성 암으로 산재 인정받는 용접흄, 그리고 조리흄, 이런 것들, 그리고 도장공, 반도체, 전자, 뭐 이 관련한 유해 물질, 이 발급 대상에서 제외되는 이 15종 물질에 대해서 한번 챙겨 보십사 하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15종 물질 중에 제도가 이 시행된 이후에 한 번도 카드가 발급되지 않은 물질도 있습니다. 그게 뭔지는 파악하고 계십니까?
예. 거기에 몇 개, 뭐, 예를 들어서 삼산화비소라든지, 베타나프틸아민, 그 다음에 비스에테르 같은 한 5종류가 있는데,
이거는 왜, 물론 사업장이 좀 적다라는 그 이유도 되겠지만 왜 카드를 아무도 발급을 안 했죠?
예. 그러니까 이제 저희들은 이 물질이 이제 이 산업 현장에서 발암성이 있는 직업인데 지금 현재 파악해 보니까 종사자가 없거나 혹은 또 카드 발급 기준에 아까 말한
일단 사업장 수는 정확하게 있습니다. 그래 사업장이 있는데 그럼 근로자가 없는 겁니까?
사업장에 있다 하더라도 이제 종사 기간이 이제 저희들 기간이 정해져 있거든요.
자, 그래서 종사 기간도 좀 문제를 삼으려고 하는데 이것도 너무 보수적으로 기간을 잡아놓다 보니까 좀 이게 기준이 과도하다라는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
예.
알고 계십니까?
예, 제가 그 좀 확대하도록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건강카드 제도는 저 개인적으로 저하고 아주 인연이 깊은 제도였어요. 1988년 원진레이온 참사 이후에 바로 직후에 이 제도가 도입이 됐고, 제가 원진레이온 참사를 세상에 처음 알린 사람이어서 이 부분은 강조를 22년도부터 강조를 해오고 있습니다.
이사장님, 그 마음은 잘 알겠는데요.
예, 22년도부터.
실질적으로 이게 진전된 게 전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직업성 암 관리 위해서 건강관리 카드 제도가 지금 포괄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 추가적으로 확대가 필요해 보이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동의하시는 거죠? 계속 말씀하셨듯이.
예, 지금 종합 계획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리고 정말 이게 잠복기가 있다가 진짜 정말 이렇게 직업성 암을 이렇게 겪고 그러면 또 산재가 그래서 결국 또 사회적 비용이 또 늘어나고 그걸 오히려 예방하는 차원에서라도 저는 이 제도가 조금 더 그 15종 물질에서 좀 더 확대돼야 된다라는 그 취지로 말씀드리고 어떻게 하실 건지 이걸 어떻게 확대해 나가실 건지에 대한 부분들을 계획들을 구체적으로 저희 의원실에 보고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예, 종합 방안을 그렇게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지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용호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